안녕하세요. 비덴스 홈 엄마 김지연입니다. 오늘은 파주시 야당동에 위치한 한개동 일곱 세대의 신축빌라입니다. 이 신축빌라는 한개동이지만 다양한 타입을 갖고 있습니다. 복층 방 세 개 타입과 다섯 개 타입이 있고 지복층 방 세 개 타입, 기준층은 방 네 개 타입이 두 세대만 있습니다. 분양가는 이억 초반에서 삼억 후반까지 다양하고 실입주금이 굉장히 저렴한 편입니다. 집이 큰 편은 아니지만 저렴한 분양가에 집을 마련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곳이에요. 교통은 경의중앙선 야당역이 도보 십오 분 거리에 있고 도보 일 분 거리에 역으로 이동 가능한 버스 정류장이 있습니다. 서울 문산간 고속도로 진입이 십 분, 제이 자유로 진입이 육 분이면 가능해서 서울로의 이동도 쉽게 하실 수 있습니다. 편의시설은 편의점이 도보 이 분, 롯데슈퍼와 카페, 음식점이 도보 오 분 거리에 있습니다. 운정호수공원이 차량 오 분 거리에 있고 영화관, 마트 등 대형 인프라는 운정신도시를 이용하시면 됩니다. 학군은 와석초등학교와 한빛초중고등학교가 집 앞 버스 정류장이나 자차로 통학 가능합니다. 그럼 바로 집 보러 가시죠. 외부 모습입니다. 원래 있던 건물들 사이에 한 개 동이 새로 지어졌습니다. 공동현관 들어와서 계단을 조금 올라오면 엘리베이터가 있습니다. 오늘 보실 집은 방이 세 개, 거실 두 개의 이 층 복층 타입입니다. 전실입니다. 전실 사이즈는 큰 편은 아닙니다. 왼쪽으로 세 칸짜리 신발장이 있고 오른쪽으로 일괄 소등 장치가 있습니다. 중문은 망입유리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 설치되어 있습니다. 중문 들어와서 바로 왼쪽으로 돌아보면 주방이 있습니다. 기역자 형태의 주방이에요. 아일랜드 식탁 반대편으로는 앉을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인덕션 설치될 예정입니다. 위에는 후드가 설치되어 있어요. 넓은 싱크볼과 환기창이 있습니다. 이쪽 빈 벽 쪽으로 냉장고를 놓으시면 됩니다.
주방 옆에 거실입니다. 천연 원목 템바보드로 아트월이 시공되어 있습니다. 우물형 천장을 따라서 간접등이 설치되어 있고 예쁜 조명이 있습니다. 위에는 시스템 에어컨 들어갈 자리가 미리 만들어져 있습니다. 바닥은 헤링본 강마로 시공되어 있어요. 일 층 첫 번째 방입니다. 이 방은 안방으로 쓰실 수 있는 방입니다. 위에 예쁜 조명 설치되어 있고 시스템 에어컨이 들어갈 예정입니다. 넓은 침대 두셔도 여유 남는 크기입니다. 이쪽은 드레스룸 공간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시스템장 들어갈 예정이에요. 안방 화장실입니다. 안방 화장실은 아담한 편이지만 문 닫고 사용하시면 간단한 샤워 정도는 충분히 하실 수 있겠습니다. 이제 바로 이 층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중문 바로 옆쪽으로 있는 작은 공간에 계단이 있습니다. 계단 아래쪽에는 잡다한 물건들 보관하실 수 있도록 작은 공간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 층 올라와서 바로 오른편을 보시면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여기가 세탁실로 사용하실 다용도실입니다. 한쪽에 세탁기, 건조기 위아래로 놓으시고 반대편에 작은 팬트리 수납장 설치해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반대편으로 돌아보면 작은 거실이 있습니다. 티비나 스크린 놓고 사용하셔도 좋지만 한쪽에 책장들 놓고 서재처럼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네요. 이 공간은 작은 창고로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방입니다. 밝은 민트 색깔의 벽지로 도배되어 있는 방이에요. 싱글 침대와 작은 옷장에 책상까지 놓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화장실입니다. 이 층 화장실이 꽤 큰 편입니다. 레인 샤워기와 환기창이 만들어져 있는데 파티션은 없어서 필요하시면 따로 설치하셔야 할 것 같네요. 마지막 방입니다. 두 번째 방보다 크기가 더 큰 방입니다. 이 방은 화이트색 벽지로 되어 있습니다. 한쪽에 벽이 살짝 튀어나와 있는데 이 옆쪽으로 책상을 놓고 사용하시면 크게 불편하게 자리 차지할 것 같지는 않습니다.
이렇게 오늘의 집 소개는 끝이 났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더보기란을 참고해 주시고 분양 문의와 방문 예약은 언제든지 위의 번호로 전화나 문자 주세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